칠월 이십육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 묵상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찬송, 하나님의 영광, 삶의 예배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처음과 마지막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현재 여당과 야당에서는 내년 대선을 위한 후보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런데 막상 대통령이 되면 임기가 오 년입니다. 길지 않은 오 년을 대통령으로 지내는 동안 일반적으로 시작할 때는 국민들의 기대가 높습니다. 시간이 가면서 국민들의 기대를 채워주지 못하면 대통령의 신뢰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퇴임을 일 년 정도 남기면 레임덕 현상이라고 부르면서 힘을 많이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대통령들은 끝이 아름답지 못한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가수 조영남 씨는 군 출신 대통령 앞에서 각설이 타령을 불렀다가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이 가사에 그 당시 대통령의 심기가 불편해졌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대통령도 결국 비참한 말로를 겪었습니다. 왕정시대 왕들은 대통령에 비해서는 훨씬 오랜 시간 동안 나라를 통치하고 권력을 행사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대단한 왕이라도 한 세기를 넘기는 왕은 없습니다. 몇 년이 지나면 권력도 잃고 신뢰도도 잃게 되는 정치인이나 왕들을 어떻게 신뢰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신이 영생을 누리지 못하는데 어느 누구에게 영생을 약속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시간이나 상황에 따라 변하는 왕을 섬길 수 없습니다. 변함없이 신뢰할 만하며 자신의 백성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왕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정한 왕이요 진정한 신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바벨론 포로 생활 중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사실을 믿고 신뢰하여 순종할 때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스스로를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분이라고 소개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아멘. 처음이요 마지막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신 중의 신이시고 왕 중의 왕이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잠시 어떤 시대에 반짝했다가 사라지는 왕이나 신이 아니십니다. 처음에도 계셨고 마지막에도 계신 분이십니다. 다른 말로 하면 모든 것을 지으시고 운영하시는 참된 신이십니다. 처음에 계신 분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없던 태초에 하나님은 그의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손으로 또 오른손으로 창조 일을 하셨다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창조 사역을 하셨다는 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세상의 역사를 운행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다 모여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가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곧 고레스 왕을 의미합니다. 고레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가 됩니다. 그 일은 바벨론을 패망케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에 대해 미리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시기에 그의 길은 형통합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 역사를 계획하셨고 여러 예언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우상들은 어떤 것도 이런 일들을 미리 말하거나 선포한 일이 없습니다. 오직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 다음에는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방인인 고레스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로 불렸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런 평가를 받아야 할 이스라엘 백성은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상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기뻐할 수 없는 자들이 되어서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 이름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그들이 마땅히 해야 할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고자 하시는 복을 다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불순종했던 그들 자신에게 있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에게 징계를 받게 된 원인은 결국 하나님의 명령에 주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따랐다면 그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이 아니라 형통한 복을 받았을 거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경청하고 순종했다면 하나님의 평강이 강과 같이 그들에게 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손이 모래처럼 많아졌을 것이고 그의 후손들이 끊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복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자기 생각과 계획을 따른다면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시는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바벨론 땅에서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정화시키는 것이지 그들을 괴롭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들이 제이의 출애굽, 즉 바벨론에서 나와 고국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일하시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본문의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은 제이의 출애굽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이의 출애굽 사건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오래전에 출애굽시켜서 광야에서 돌보셨던 것을 기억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하셨습니다. 사막으로 통과해도 그들이 목마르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물이 없는 곳에서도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여 그들의 갈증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출애굽 때 있었던 그런 기적보다도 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복주셔서 하나님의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로 가득 채워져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예수님을 알게 되어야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창조주요 심판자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충분히 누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훈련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복되게 하셔서 그들의 삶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증거되기를 원하십니다. 구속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증거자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섬기기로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던 것을 회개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잠시 반짝했다가 사라지는 그런 인물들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가족들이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항암치료 받으시는 구현인 권사님, 황복희 권사님, 재활치료 받으시고 또 이달 말에 태어나시는 방인숙 권사님, 뇌출혈 후에 요양원에 계시는 김삼남 성도님, 장복구 수술 후에 치료 중인 박태우 집사님, 화상치료 중이신 이순희 권사님, 조절기능 이상 있는 홍명표 집사님, 또 신장기능 이상의 권태하 집사님, 대장기능 이상의 김관호 집사님, 고관절 이상의 양승목 집사님, 또 손치료가 필요한 박범진, 김동욱, 김봉 청년 위해서, 그리고 이종임 집사님 구십오 세 되시는데 집에서 낙상하셨습니다. 온전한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강은혜 집사님 지병의 악화로 요양원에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또 그 몸을 또 그 정신을 새롭게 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외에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실외에서 근로하는 그 모든 근로자들 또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